호주 지부에서 가장 가까운 실험 좌표는 프리브리즈호입니다. 우와.
내 계산에 따르면 배가 항로를 벗어나고 있어. 배가 남쪽으로 가속하고 있다고. 그레이스 씨, 새로운 가르침을 내려주십시오.
이런 우연이. 저도 당신과 비슷한 시계를 가지고 있답니다.
1999, 2005, 2007.
과거에 폭풍우를 뚫었던 선구자가 있었어.
혼자서 실험을 하겠다고?
그래, 만약 실패하더라도 최소한 다른 사람들이 쓸 우산 하나는 남길 수 있잖아.
자그마한 모닥불이 타오르고 있는 누쿠타이오 해변에서는 섬의 원주민들이 자신들의 축제를 즐기고 있었는데요. 그리고 그 사이로 누쿠타이오의 수장 카무타가 자신의 여동생 파투투를 몰래 데리고 나오죠. 아무도 없는 장소에 도달하고 나서야 갑자기 버려진 배를 고쳐줬으면 한다 말하는 카무타. 파투투는 누쿠타이오 사람들에게 가장 신뢰받는 자신이었기에 오빠가 믿고 이런 부탁을 한다는 걸 알 수 있었지만 그래도 망가진 배를 지금 당장 고쳐야 하는 이유는 궁금했죠. 지난 선상무역제에서 미스 그레이스를 만났던 카무타. 그는 그날 그레이스에게 자신들의 땅 멜리가 3개월 뒤 해일에 삼켜질 것이라는 예언을 들었는데요. 당연히 카무타도 처음에는 그녀의 말을 믿지 않았지만 이미 침몰된 자신들의 섬 말라가와 바이푸나가 사실 군사무기 실험으로 인해 사라졌다는 진실과 자료들을 보고 마음을 바꿔먹었죠. 외부 세계로부터 섬을 보호하기 위해 조상들이 펼친 공허의 장막으로 인해 오히려 위기에 빠진 누쿠타이오 사람들. 그때 카무타가 눈앞에 있는 자료들이 진짜라고 하더라도 몇 달 후에 그것도 정확히 3개월 후의 일을 어떻게 예언할 수 있는지 물어보는데요. 미스 그레이스는 그의 질문에 이것이 예언이 아닌 과거에 대한 회고라 말하며 그에게 폭풍우에 대해 들려주기 시작합니다.
혹시 폭풍우라고 들어보셨나요?
카무타의 짧은 회상 이후 그녀의 예언이 진실이라는 듯 누쿠타이오의 엄청난 재앙이 찾아오더니 그 사이로 미스 그레이스가 모습을 드러내죠. 얼마 남지 않은 시간 속 누쿠타이오 사람들에게 선택을 강요하는 그녀. 파투투는 그런 그녀를 경계하지만 차분하고 논리적인 그레이스의 말과 절망적인 현실은 누쿠타이오 사람들에게 다른 선택지를 주지 못했습니다.
제가 도와드릴게요.
평화로운 아침, 레굴루스는 미스 라디오가 들려주는 오늘의 뉴스 소식을 들으며 휴일에서 깨어나는데요. 그녀는 자신의 휴일을 방해받았다는 현실에 라디오를 향해 화를 내지만 진짜 레굴루스의 휴일을 방해할 소식은 이제부터였습니다. 갑자기 찾아와 레굴루스가 폭풍우 전담 조사팀에 배정되어 오늘 있을 조사팀 창단 행사에 꼭 참여해야 한다 알려주는 에즈라. 레굴루스는 그 소식에 자신이 타임키퍼의 소대에 소속되어야 하고 더 중요한 점은 현재 휴가 중이라고 말하는데요. 하지만 연이어 나타난 버틴이 그녀의 휴가가 끝났음을 알려주었습니다.
뭐?
잠시 후 마지막 휴가를 즐기기 위해가 아닌 연구센터로 가기 위해 이동 중이던 레굴루스와 애플. 그때 레굴루스의 귀에 충격적인 소리, 바로 프리브리즈호의 출항 파티 음악이 들려오죠. 유명한 악사 바르카롤라 양의 신나는 연주 속에서 옆에 있던 홍보 담당 선원은 가장 열정적인 게스트에게 크루즈 티켓을 무료로 주겠다 말하는데요. 마지막 휴가날을 가장 알차게 보낼 수 있는 기회. 그리고 레굴루스가 이 좋은 기회를 그냥 놓칠 리 없었습니다. 물만한 고기처럼, 아니 바닷속 청새치처럼 정말 엄청난 기세로 표를 팔아치우는 레굴루스. 그녀의 열정적인 홍보는 크루즈 선원의 이목을 끌기에는 충분했지만 안타깝게도 그녀가 크루즈에 무료로 탑승하는 일은 없었습니다. 사실 홍보를 위해 거짓말을 했던 선원. 그래도 그의 옆에 있던 바르카롤라가 대신 그녀를 배에 태워주려고 했지만 새 선장의 까탈스러운 성격 때문에 자신의 사인이 적힌 포스터밖에 줄 수 없었죠. 결국 허탈감밖에 못 얻고 폭풍우 조사팀에 도착해 자신의 팀장 울리에게 서러움을 폭로하는 레굴루스. 그녀는 자신의 비극적인 트라우마를 극복하기 위해서라며 울리에게 1년치 급여 선지급과 15일간의 휴가를 요청하는데요. 하지만 레굴루스에게 돌아오는 건 공식 연구원이 되기 위한 심사이자 엄청난 숫자 지옥뿐이었습니다. 숫자가 나인가? 내가 숫자인가? 자신의 존재 자체가 잊혀져 갈 때쯤 그녀는 이 문제가 고난이도의 난제, 스도쿠라는 걸 알아내고 빠르게 풀어나가는데요. 당연하게도 문제는 수도쿠가 아닌 암호화 코드였지만 중요한 건 문제를 풀어서 냈다는 거죠. 그 결과에 어쩔 수 없이 자신이 직접 나서서 암호화된 코드를 해석해주는 울리. 이어서 그는 코드가 알려준 데이터라며 우주에서 찍은 몇 장의 사진들을 보여주는데요. 1995년을 기점으로 점점 연도가 올라가더니 1997년, 1998년, 1999년, 그리고 마침내 2000년을 넘어가 버린 사진들. 울리는 이 사진들이 누군가 첫 번째 폭풍우가 오기 전 폭풍우를 뚫고 남겨둔 소중한 정보라고 생각하고 있었죠. 그리고 이러한 기밀 정보를 그녀에게 알려준 이유는 홀로 폭풍우에서 여러 번 살아남은 인공위성 레굴루스라는 이름의 레코드를 동력원으로 삼았던 위성 때문이었습니다.
그 사실을 전해 듣자 자신의 가방 속에서 사진 속 레코드와 똑같은 음반을 꺼내는 레굴루스. 울리이는 그 레코드판에 폭풍우를 뛰어넘을 비밀이 있을 것이라 생각했고 그제서야 레굴루스도 어째서 자신이 폭풍우 전담 조사팀에 배정받은 것인지 알 수 있었죠. 울리이는 이제부터 본론이라는 듯 레굴루스의 레코드를 빌리고 싶다며 조심스럽게 이야기를 꺼내는데요. 이 순간만을 기다리고 또 연습했다는 듯 수많은 말을 장황하게 쏟아내기 시작하는 울리. 하지만 연설에 소질이 없는 그가 누군가를 설득시키는 건 많이 어려워 보였습니다. 그래도 레굴루스의 물건을 소중히 대하고 싶다는 마음만큼은 잘 전해줬고 레굴루스는 선뜻 자신의 레코드판을 그에게 빌려주죠. 울리가 말을 못할지언정 철저한 사람이기에 협상카드로 그녀를 위한 경비와 한 달 휴가를 준비했다는 사실도 듣기 전에 말이에요.
뭐라고?
한편 레굴루스의 전단지를 전달받은 버틴은 그 아래 적힌 익숙한 시를 발견하고 절대 잊을 수 없는 과거를 떠올리는데, 다른 날 재단의 명령으로 함께 프리브리즈호로 향하게 된 버틴과 울리. 버틴의 목적은 프리브리즈호에 숨어든 재건의 손을 추적하는 것이었고 울리의 목적은 인공폭풍우를 위한 연구 진행이었죠. 레굴루스는 다 못 즐긴 휴가를 위해서인 것 같았지만요. 먼저 크루즈에 탑승해 아름다운 음악과 선율 속에서 즐거운 시간을 보내고 있던 타임키퍼와 일행들. 그때 소네트가 구석에 있던 누쿠타이오 사람들을 발견하고 어째서 섬을 떠나 있는 것인지 작은 의문을 품는데요. 그녀의 말이 들린 것인지 누쿠타이오의 토아가 다가와 소네트의 말에 반박하며 적개심을 드러내지만 이어서 나타난 파투투가 그를 진정시키며 데려가죠. 고향을 잃고 떠나온 탓인지 겉으로는 타인에 대한 적개심을, 속으로는 그레이스의 제안을 고민 중이던 누쿠타이오의 사람들. 그 중에서도 파투투는 그레이스가 말했던 새로운 시대를 포함해 그녀의 말이 진실인지 확인하고 싶었습니다. 그리고 그들 중 가장 초조했던 사람은 수장인 카무타였죠. 섬을 벗어난 순간부터 앞날이 막막했기에 그레이스가 자신들에게 새로운 예언을 해주길 바라는 카무타. 하지만 그녀가 카무타에게 해줄 수 있는 말은 언제나 하나뿐이었습니다. 재건의 손과 함께하는 것. 카무타는 그동안 누쿠타이오 사람들은 분쟁을 피해왔다며 그 누구와도 적이 되고 싶지 않기에 거절의 의사를 내비치지만 그레이스는 누쿠타이오가 원하든 원치 않든 전쟁은 피할 수 없다는 말과 함께 재건의 가면을 그에게 내밉니다. 동시에 붉게 타오르는 그의 영혼의 조개 껍데기. 카무타는 정말 복수를 위해 이렇게까지 해야 하는지 묻지만 그레이스는 이것이 복수가 아닌 구원이라며 그에게 속삭이죠.
같은 시각 천내 음악 규칙을 레굴루스에게 알려주고 있던 바르카롤라. 하지만 해적 DJ 레굴루스가 그런 규칙을 들을 리도 따를 리도 없었고 마가사는 바르카롤라를 지나쳐 자신의 레코드를 재생시키려는 순간 갑자기 크루즈의 모든 전기가 나가버리는데요. 예상치 못한 정전에 모두가 당황해하며 혼란에 빠져있을 때 오히려 고향에 온 듯 차분해진 레굴루스는 바르카롤라를 도와 전기 스위치를 올리러 이동합니다. 그때 얼마 가지 못하고 알 수 없는 등불에 부딪힌 그녀들. 그건 바로 누크타이오 사람들이 만든 나침반 등불이었는데요. 파투투는 등불에 대해 궁금해하는 바르카롤라에게 친절히 설명과 더불어 제작 방법까지 알려주었죠. 자신의 행동을 이해하지 못하는 토아와 셀로니에게 외부인들에게 친절을 베풀어 정보를 얻어내기 위함이라 말하는 파투투. 이유가 어찌되었든 그녀가 베풀어준 친절 덕분에 불안에 빠졌던 사람들은 평안을 되찾을 수 있었습니다. 등불을 중심으로 한 곳에 모여 음식과 불빛을 나누는 승객들. 파투투의 눈에 그 모습은 자신들과 다를 바 없어 보였죠. 잠시 후 프리브리즈호에 다시 전기가 돌아오자 파투투는 객실 밖으로 나가 생각을 정리하고 있었는데요. 멜리의 춤과 노래로 순수한 감정을 물들인 조개 껍데기를 보며 평화 속에서 서로를 믿고 신뢰했던 누쿠타이오 사람들. 그렇게 미래를 예언하고 자신들을 구원해줬더라도 복수에 합류하라는 그레이스를 믿고 따르기는 힘들었습니다. 거기다 바깥 세상에 대해 경고한 조상들의 말이 그녀를 더욱 혼란스럽게 만들었죠. 평화로운 인사, 따뜻한 웃음, 희미한 불빛, 내민 손들. 파투투의 생각이 점점 깊어지려던 그 순간 그녀를 발견한 조타수 선원들이 함께 톱니 가오리를 쫓아내자며 부르는데요. 톱니 가오리가 가장 싫어하는 것은 큰 소리, 반대로 뱃사람들이 가장 좋아하는 것은 뱃노래. 얼떨결에 그들을 따라간 파투투는 조타수들 사이에 섞여 함께 즐거운 연주를 시작하게 됩니다. 짧은 연주 이후 자신이 외부인들과 함께 연주했다는 사실에 놀란 파투투는 급하게 자리를 떠나가죠. 같은 시각 버틴을 제외한 소네트와 레굴루스도 충격적인 울리의 위장을 보고 놀라고 있었는데, 프리브리즈호 출항 전 인공폭풍우 프로젝트 비공식 회의. 그곳에서 울리이는 자신의 프로젝트 진행 상황을 발표했지만 결과적으로 폭풍우의 면역이 될 수 있는 물질을 찾지 못하고 비대칭 핵종 알까지 모두 사용해 비난을 받고 있었는데요. 그럼에도 꿋꿋하게 실험을 진행할 것이라 말한 그는 폭풍우가 일어날 혼돈이 될 장소를 찾아 떠나겠다 말하죠.
실험 목록에서 언급된 네 번째 실험체와 비대칭 핵종 R 비축량 보충 확인 장소에 대한 외부 심사를 거쳐 실험 조건에 맞는지 확인했습니다.
그리고 그때 마침 재단으로부터 그가 보냈던 요청이 승낙되었고 그대로 그는 재단의 명령을 받아 프리브리즈호로 오게 된 것이었습니다.
폭풍우 때를 제외하고 비대칭 핵종 아래 수치가 격렬하게 관측되는 프리브리즈호. 레굴루스는 그가 자신의 소중한 레코드를 들고 바다에서 헤엄까지 칠 기세에 걱정하지만 울리이는 그녀에게 걱정하지 말라는 듯 빌린 레코드판을 돌려주는데요. 레굴루스는 금방 돌려받았다는 사실에 기뻐하면서도 의문을 품지만 이후 그녀가 목격하게 된 충격적인 장면으로 인해 그 의문은 금세 사라져버리고 말았습니다. 어색하게 껴입은 율리이의 자켓과 손가방에서 빼곡하게 자리 잡은 레굴루스의 레코드들. 그는 완벽하게 복제한 레코드를 자랑스럽게 보여주지만 세상에서 단 하나뿐인 자신의 레코드가 눈앞의 상사에게 잔뜩 불법 복제되었다는 사실은 그녀를 당혹스럽게 만들었죠. 그 시각 홀로 고민에 빠졌던 파투투는 조언을 구하기 위해 그레이스를 찾아갔는데요. 외부인들에 대해 알아낸다면 그들을 증오하고 그레이스의 복수 계획에 참가할 수 있을 것이라 생각했던 파투투. 하지만 실제로 겪어본 그들은 그레이스나 자신의 조상들이 이야기했던 만큼 나쁜 이들이라고 생각할 수 없었습니다. 그때 창밖에서부터 괴물의 실루엣이 나타나고 놀란 파투투는 주변의 잡동사니들을 집어던지며 괴물에게 맞서 싸우는데요. 파투투의 용감한 모습은 어째서 누쿠타이오 사람들이 그녀를 믿고 따르는지 알 수 있게 해주었지만 여기서 중요한 점은 괴물의 정체가 감사 인사를 전하러 온 바르카롤라라는 것이었죠. 잠깐의 소동 이후 나침반 둥불에 대한 보답으로 파투투에게 자신의 고향에 대해 들려주는 바르카롤라. 크레모나, 또 다른 이름으로는 바이올린의 도시라 불리는 그곳이 그녀의 고향이었습니다. 모두가 하루 종일 바이올린에 대한 것만 생각하고 이야기하는 현악기의 천국이자 지옥이라 할 수 있는 곳. 그렇기에 더 많은 악기를 경험하고 싶었던 바르카롤라에게는 너무나도 갑갑한 장소였죠. 잠시 후 이야기를 나누다 보니 조금씩 가까워진 바르카롤라와 파투투. 하지만 어느샌가 밝아온 날은 바르카롤라에게 레굴루스의 로큰롤 파티가 다가오고 있다는 걸 알려주었는데요. 그녀는 급하게 홀로 돌아가 보았지만 이미 레굴루스는 파티 준비를 마쳤죠. 바르카롤라가 보기에는 준비가 한참 부족해 보이는 그녀의 파티. 그럼에도 레굴루스는 음악을 머리가 아닌 가슴으로 느끼는 것이라며 레코드 재생 준비를 마칩니다. 불이 꺼지고 드디어 고대하던 로큰롤을 모두에게 들려주려는 순간 괴상한 소리와 함께 재건의 손 신도들이 모습을 드러내는데요. 그런데 당황해하는 다른 사람들과는 달리 그들이 배의 수리공이라며 괜찮다 말하는 바르카롤라. 심지어 무서워하기는커녕 그들에게 훈수를 내리는 그녀의 모습에 버티는 그동안 재건의 손이 어떻게 모습을 감췄는지 짐작할 수 있었죠. 하지만 그녀의 훈수에도 불구하고 시간이 지날수록 승객들과 타임키퍼 소대를 감싸오는 재건의 손 신도들. 심지어 누군가 그 사이로 바르카롤라를 향해 공격까지 해왔습니다.
다행히 그녀의 옆에 있던 파투투가 막아내 별 이상은 없었지만 파투투는 그 화살의 주인이 재건의 손에 가면을 착용한 고향 사람들이었다는 사실에 충격에 빠질 수밖에 없었는데요. 모두가 혼란에 빠진 틈을 타 홀로 무대 위로 올라가 건배를 외치는 미스 그레이스.
우선 모두를 위해 건배하시죠. 프리브리즈호에 탑승한 햇나 여러분.
그녀는 자신의 배를 프리브리지호가 아닌 노아의 방주라 표현하며 불안에 빠진 사람들에게 폭풍우에 대해 언급하기 시작합니다.
노아의 방주라는 표현이 아마도 여러분은 아직 폭풍우가 무엇인지 90년대에는 소비주의의 혈관이 전섭이 되었고 80년대에는 어리석은 머리.
이미 몇 차례 폭풍우를 통해 기괴한 모습과 풍경을 보여주며 과거로 돌아온 세계. 안 그래도 불안에 빠진 승객들에게 자신들이 기괴하게 죽을 수 있다는 사실은 재건의 손에 대한 분노와 불안을 더욱 크게 만들었는데요. 그때 사람들을 진정시킬 기회를 포착한 버틴이 자신의 소속을 밝히며 폭풍우가 일어나지 않을 것이라 장담합니다.
폭풍우는 지금 절대 일어나지 않아. 성파블러스 재단의 타임키퍼로서 장담할 수 있어. 그녀가 보여준 여기서 일어나지 않습니다.
그녀가 증오와 속임수로 사람들의 두려움을 끌어내는 것이라 생각하는 버틴.
재단의 손은 증오와 속임수로
파투투도 버틴의 생각에 동의하는지 누크타이오 사람들을 향해 재단이 자신들을 도와줄 수 있다 외쳐보지만 이미 재건의 손에 시련을 받고 있는 그들에게 정상적인 대화가 통할 리 없었죠. 그리고 누크타이오 사람들도 반대로 같은 생각을 했는지 파투투와 말싸움을 이어나가기보단 그녀를 수면갈대로 잠재워 버립니다. 홀이 다시 조용해지자 다시 각자의 주장을 펼치는 그레이스와 버틴.
멋진 연설이네요.
버틴은 폭풍우가 다가오면 자신의 시계로 알려주겠다 말하려 했지만 그레이스가 다가와 자신 또한 시계를 가지고 있다 보여주는데요.
이런 우연이. 저도 당신과 비슷한 시계를 가지고 있답니다. 3, 2, 1. 말도 안 돼. 자, 버틴 씨. 이제 거짓말과 허황된 약속으로 모두를 속이려 했던 거짓말쟁이는 누구일까요?
그녀의 카운트다운에 맞춰 일어난 일식과 거센 비바람.
여러분, 여러분 앞에 지구에서의 마지막 밤을 맞이했으니까요.
그 풍경은 마치 그레이스의 말대로 지구에서의 마지막 날 밤 같았죠. 한편 선내 다른 곳에서 비대칭 핵종 알을 찾아 돌아다니고 있던 울리. 그는 수집장치가 격렬하게 반응하는 배의 좌표를 기록하고 있었는데요. 하지만 이내 상식을 뛰어넘는 수치에 기계가 고장났다 생각한 순간 레굴루스로부터 재건의 손이 나타났다는 연락을 받고 그들의 가면을 뜯어내 비대칭 핵종알을 채집할 계획을 세우죠. 잠시 후 순식간에 레굴루스 일행과 합류한 울리. 버틴은 그에게 혹시나 하는 마음으로 연구센터에 폭풍우를 감지할 수 있는 기술이 있는지 물어보지만 울리이는 자신들도 재단, 정확하게는 타임키퍼인 버틴에게 의존하고 있다 알려줍니다. 라플라스의 연구센터도 가지지 못한 폭풍우 감지 기술. 그렇지만 그레이스의 주장과 이상현상을 완벽하게 예측하는 모습은 타임키퍼의 시계를 의심하게 만들었는데요.
거기다 울리이 또한 이러한 현상이 폭풍우의 전조일 가능성을 부정할 수 없다며 그녀를 더욱 혼란스럽게 만들었죠. 그 순간 엄청난 충격과 함께 긴 암초 지역을 전속력으로 달리고 있다 알려주는 선실 방송. 그때 계속되는 안 좋은 소식에 참지 못한 승객 한 명이 그레이스의 말이 거짓말이라는 걸 증명하겠다는 듯 밖으로 향하는데요. 하지만 문을 열고 밖으로 나선 순간 밀려오는 거센 바람과 파도를 이기지 못하고 어둠 속으로 사라져버렸죠. 그 행동이 방아쇠가 된 듯 너도 나도 할 것 없이 재건의 손의 시련을 받겠다 말하는 승객들. 덕분에 안 그래도 선내로 가득 채웠던 혼란은 이제 혼돈으로 변해버리고 말았습니다. 그럼에도 여기서 만족할 수 없다는 듯 그레이스는 바르칼롤라에게도 새로운 시대에서는 싫어했던 모든 것이 사라질 것이라 유혹하는데요. 그레이스는 그녀가 다시 돌아가기 싫다 말했던 고향 크레모나에서 영원히 벗어날 기회가 생겼다 말하죠. 시간이 조금 지나고 결국 재건의 손에게 잡혀 감옥에 갇힌 타임키퍼와 일행들, 그리고 그 사이에서 익숙하지만 예상하지 못한 바르카롤라의 모습도 보였습니다.
모르겠어요.
아직 선택의 기로에서 고민 중인 듯한 바르카롤라. 그녀는 가면을 쓴다면 크레모나가 어떻게 될지 버틴에게 물어보지만 버틴이 해줄 수 있는 답변은 기억 속 모든 것들이 다 바뀔 것이라는 말뿐이었습니다.
새로운 시대의 폭풍우는
폭풍우는 이 시대의 모든 흔적을 앗아가기 때문에 말이죠.
앗아갈 겁니다.
그 시각 미스 그레이스는 현재 상황을 포겟미낫에게 보고하고 있었는데요. 의식 재료 수집이 거의 끝나가지만 누크타이오의 영혼의 조개 껍데기가 아직 완벽하지 않다 말하는 그레이스.
않았는데
그들이 원하는 건 바로 순수한 누크타이오의 감정이 온전한 부정에 물들어 의식을 위한 재료로 변하는 것이었죠. 포켓미낫은 그녀의 걱정에 조개 껍데기 그 자체가 더 중요하다며 크루즈가 목표 좌표에 도착하는 즉시 순간이동 술진을 발동시키라 말하고 전화를 끊습니다. 한편 여전히 감옥을 탈출하기 위해 애쓰고 있던 타임키퍼와 일행들, 그리고 버틴은 그곳에서 울리이가 알려준 정보로 한 가지 가설을 세우는데요. 남쪽으로 이동하고 있는 크루즈, 폭풍우 예보, 갑작스러운 일식, 재건의 가면의 실현, 프리브리조의 항해 속도. 만약 그들의 목적이 신도 선별이었고 정말 폭풍우가 다가오고 있다면 굳이 배의 속도를 높여가며 위험을 감수할 이유가 없었습니다. 그 말은 즉 그들의 행동은 선별보다는 일종의 협박, 거기다 찾아온다 예언했던 폭풍우 그 자체가 거대한 사기일 수도 있다는 것이었죠. 같은 시각 바르칼롤라는 오랜 고민 끝에 자신을 도와줄 선원들을 찾아가 과거의 시대가 아닌 현재의 집으로 돌아가기 위해 도움을 구하고 있었는데, 얼마 지나지 않아 화끈한 선원들을 데리고 다시 나타난 바르카롤라. 그녀 덕분에 감옥에서 탈출한 버틴과 일행들은 재건의 손을 막기 위해 선실 홀로, 레굴루스와 울리이는 송수신을 위해 방송실로 향하는데요. 하지만 방송실에 있던 장비는 선실 내 방송을 제외한 모든 것이 재건의 손에 의해 다 박살난 이후였죠. 그런데 이런 상황을 이미 예상했다는 듯 울리이는 조금의 반응도 없이 가방에서 기이한 실험 재료들을 꺼내기 시작합니다.
이어서 지금이 가장 좋은 최적기라 말하며 인공 폭풍우 실험을 진행하겠다 말하는 울리.
아니겠어?
레굴루스는 당연히 그의 행동에 기겁해하며 말리지만 그는 자신이 잘못되더라도 레굴루스가 결과를 보고할 수 있다며 실험을 멈추지 않았습니다.
보고해줘야 해.
자신이 들고 있던 밸런스 우산까지 건네주며 예비 우산이 하나 더 늘었다 말한 순간 레굴루스는 자신 또한 라플라스의 일원이라며 실험에 참여하겠다 말하는데요. 평소라면 그녀가 또 농담을 하는 것이라 생각했겠지만 그 어느 때보다 진지한 모습에 울리히도 그녀와 함께 실험을 진행하기로 하죠. 본격적인 실험 준비를 위해 재료들을 하나 둘 꺼내는 울리히. 그때 레굴루스가 그에게 로큰롤을 좋아하냐는 조금 황당한 질문을 던집니다. 그리고 레굴루스는 로큰롤보다 갈색 소음을 선호한다는 그의 답변에 이게 이 일을 맡길 수 없는 이유라 답하죠. 만약 눈앞에 있는 불법 음반 복제를 외면하고 용납한다면 자신은 영원히 27세 클럽, 모든 록스타들이 27세의 사건을 겪는 클럽에 들지 못할 것이라며 불법 복제 레코드를 치우고 자신의 하나뿐인 레코드를 내려놓는데요. 그 모습이 얼마나 멋졌는지 울리히의 갈색 소음 취향이 바뀔 정도였죠. 그녀의 행동에 대한 경의와 함께 울리히는 드디어 마지막이 될 수도 있는 인공폭풍우 프로젝트의 시작을 알립니다.
울리히, 레굴루스. 실험 시작.
그 시각 홀에서 재건의 가면을 두고 싸우는 승객들을 말리고 있던 타임키퍼와 일행들. 중간에 이상한 목적을 위해 가면을 쓰려는 사람도 보였지만 모든 승객들의 눈에 가면만 보이고 있다는 건 변치 않았습니다. 그리고 그건 누크타이오 사람들 또한 다르지 않았죠. 아직 가면을 쓰지 않는 고향 사람들에게 가면을 권하고 있는 그들. 그럼에도 몇몇 이들은 파투투와 같은 의지를 가지며 자신들의 영혼의 조개 껍데기를 지켜나가고 있었지만 자의식을 빼앗긴 신도들로 인해 위험에 빠지고 있었는데요. 그 순간 신도 중 한 명이 파투투를 향해 공격해오고 토아가 그녀를 지키려다 치명상을 입고 맙니다. 점점 이성을 잃고 날뛰는 재건의 손 신도들로 인해 수면 환각제도 통하지 않는 상황. 그들을 깨우기 위해서는 영혼에 닿는 무언가가 필요했고 바르카롤라는 땅에 떨어진 바이올린 활을 보며 자신의 기억 속에서 답을 찾아내죠. 자신의 악기를 들어 지친 영혼을 달래주기 위한 음악을 시작하는 바르카롤라. 이어서 파투투 또한 바닥에 있던 하모니카를 들어 누크타이오 사람들을 위한 노래를 들려줍니다. 짧은 연주 이후 재건의 가면에 침식되었던 토아는 그녀들의 연주 덕분에 평안을 되찾고 집으로 돌아갈 수 있었는데요. 그 증거로 그의 영혼의 조개 껍데기는 여전히 부드럽고 온화한 감촉을 남기고 있었죠. 그럼에도 모두가 평안을 되찾을 수는 없었고 카무타는 이러한 상황 속에서도 파투투를 그레이스에게 데려갈 생각뿐이었습니다. 그 누구의 간섭도 받지 않는 땅에서 새로운 고향을 세우는 것이 목표라 말하는 카무타. 하지만 파투투는 고향이 자신들을 정의하는 것이 아닌 자신들이 있는 곳이 곧 누크타이오라는 것을 깨달았다 말합니다.
그리고 그녀의 진실된 말은 침식에 빠진 카무타의 의식을 되돌릴 수 있었죠. 그는 오빠로서 올바르게 성장한 동생의 머리를 다정하게 쓰다듬어 주지만 이내 곧 시련을 배신한 대가로 가면의 처벌이 시작되고 마는데요. 시련을 통과한 신도들에게는 자의식을 유지할 수 있도록 해주고 반대로 의지가 흔들린 자들은 죽지 못하는 존재로 만들어버리는 재건의 손의 가면. 그때 박수 소리와 함께 그레이스가 다시 모습을 드러냅니다. 갑작스런 그녀의 등장에 급히 버틴의 앞을 막아서며 경계심을 드러내는 소네트. 그레이스는 그런 그녀를 귀여운 강아지 취급하더니 카무타의 공헌을 영원히 기억하겠다 말하죠. 동시에 기괴한 모습의 고치가 나타나며 타임키퍼의 일행들을 막아섰는데요. 버틴은 고치가 더욱 커지기 전에 최대한 공격해보지만 그들과의 전투가 격해질수록 프리브리즈의 호의 침몰은 가까워지고 있었습니다. 잠시 후 성공적으로 고치를 처리하자 선내 방송을 통해 울리이의 목소리가 울려 퍼지는데요. 좋지 못한 방송 상태 때문인지 대부분의 말이 끊겨 들렸지만 변하지 않는 무언가를 발견해 어떤 것을 해결했다는 말에 모두가 기뻐하는 걸 보면 그들의 실험이 성공했다는 걸 눈치챌 수 있었습니다. 그 소식에 손에 있던 가면들을 내던지며 환호를 지르는 승객들. 이로써 버티는 그들의 계획이 실패했음을 알리죠. 하지만 표정 하나 변하지 않던 그레이스는 남은 재료들을 모두 모았다는 신도의 말과 함께 자리를 떠나버리는데요. 거기다 아직 계획은 끝나지 않았다는 듯 크루즈 이곳저곳을 폭파시켜버립니다. 그녀의 마지막 선물로 인해 엔진실도 구명보트실도 사라져버리고 빠르게 침몰하기 시작하는 프리브리즈호. 그래도 불행 중 다행으로 재건의 손이 떠나자 통신을 되찾을 수 있었고 버티는 빠르게 재단에 지원 요청을 할 수 있었죠. 그리고 바르카롤라 또한 이대로 포기할 수 없다는 듯 신입 선장이었던 그레이스가 놓친 예비 구명보트를 찾아 이동합니다. 한편 임무를 마치고 포겟미낫에게 보고를 올리고 있던 미스 그레이스. 포겟미낫은 그녀가 무사히 의식 재료를 가지고 왔음에 칭찬을 아끼지 않고 이어서 그레이스가 푹 쉴 수 있도록 조용히 자리를 비켜줍니다. 그리고 그레이스는 그가 떠난 것을 확인하고 가장 가까이 있던 관으로 몸을 집어넣죠. 그렇게 그들이 평안을 되찾고 있을 때 프리브리즈호는 아직 혼란 속에 있었는데요. 다행히 예비 구명보트를 발견했지만 그 수가 현저히 부족했고 바르카롤라는 프리브리즈호 크루즈 음악가로서 모두를 구하기 위해 큰 결심을 내립니다.
즐거운 교향곡이여, 은총으로 나누어지라.
자신의 덜컹 상자를 바다에 던져 새로운 구명보트를 만들어낸 바르카롤라. 그리고 어느샌가 그녀의 품에는 부모님이 만들어준 소중한 바이올린이 들어와 있었는데요.
그제서야 그녀도 자신의 고향 크레모나와 소중한 이들은 한 번도 자신을 떠난 적 없었다는 사실을 깨닫게 되었죠. 드디어 오랜 시간 내렸던 비가 멈추고 황금빛 태양 아래 평화를 맞이하는 타임키퍼와 일행들. 이제 남은 건 제단의 구조가 도착할 때까지 기다리는 것뿐이니 살아남은 모든 이들은 이 순간을 축하하고 또 기억하기 위해 노래를 부르기 시작하죠.
산타루치아, 산타루치아.
정말 하늘에서 내려온 목소리네, 바르카롤라. 이게 도대체 어느 지역의 곡이지? 처음 듣는데.
분명 바르카롤라 양과 함께 크레모나에서 왔을 거예요. 아, 아니에요. 이건 나폴리 노래예요. 크레모나와는 조금도 관련이 없다고요. 제단의 헬기예요.
오나 안녕하세요, Oncha입니다. 오늘은 리버스 1999의 2.4 업데이트 지구에서의 마지막 밤 스토리를 살펴보았는데요.
좋은 그리고 특권을 타고났으니까요.
재건의 손 그레이스의 계략으로 인해 위기에 빠진 수많은 사람들. 하지만 그런 상황 속에서도 모두를 지키기 위해 앞으로 나선 파투투와 바르카롤라.
언어가 있어요.
특히 마지막 순간 둘 다 마음속에 고향과 소중한 사람이 있다는 걸 깨달았을 때는 너무 감동적이었습니다.
모두 손을 맞잡고 음악이 이끄는 방향으로 나아가세요. 혼자서 실험을 하겠다고?
지구에서의 마지막 밤이라는 제목에 걸맞게 엄청난 스토리를 보여줬던 이번 2.4 업데이트.
만약 실패하더라도 최소한 다른 사람들이 쓸 우산 하나 남길 수 있지.
이제 진행 중인 이벤트도 살펴보러 가보실까요? 2025년 3월 27일부터 2025년 4월 24일까지 진행되는 지구에서의 마지막 밤.
장로님들은 이쪽을 이끄는 사명을 저에게 맡겼어요.
그중 이번 스토리에서 멋진 활약을 보여준 귀엽지만 강인한 소녀 파투투의 픽업이 2025년 4월 10일부터 4월 24일까지 진행 예정인데요.
제가 할 수 있다고 믿고. 하지만 왜 저인지 이해하려면 시간이 걸릴 거예요.
거기다 침몰하지 않는 배 의상 시리즈와 함께 바르카롤라, 파투투, 울리 3명의 캐릭터 스토리까지 등장. 14개의 모노로그를 선물해주는 해상협주곡 이벤트와 그 외에도 다양한 콘텐츠들이 여러분들을 기다리고 있으니 다가오는 봄날 리버스 1999와 함께 멋진 크루즈에 탑승해보시는 건 어떠신가요?